유하.
하유.
오늘은 저희가 뭘 먹을 거죠?
오늘은 올반이랑 곰표에서 콜라보를 해서 핫도그가 나왔습니다.
이 핫도그가 마켓컬리 only 상품이라고 해요. 이것도 이연복 셰프님 브랜드에서 새로 나온 마라로제 떡볶이래요.
우리들의 사랑 연복리 또 신메뉴를 내셨군요.
<laughs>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마켓 only 제품이라서 저희가 오늘 마켓 only 제품 먹방을 한번 해볼게요.
<laughs> 저 유니폼도 준비했습니다. 곰표.
고 <laughs> 핫도그를 한번 먹어볼까?
<laughs> 좋아.
우와!
왜? 해리 좋아? <laughs>
핫도그 맛인데 이 냉동식품? 핫도그 치고는 퀄리티가 좀 높네.
오,
맛있네.
생각보다 밀가루가 많은데도 그렇게 거북하지가 않아.
소세지도 얄궂은 게 아니에요.
얄구지다는 경상도의 얄궂다의 사투리입니다.
이거 케첩 한번 뿌려 먹어볼게요. 케첩을 역시 소스가 있어야 돼. 소스가.
소스. 이 한 봉지에 얼마지?
모르겠어. 저희가 찾아보고 더보기란에 남겨줄게요, 가격이.
오.
우와.
<laughs>
치즈 좋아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좋아요 맛이야. 미쳤어.
이거 위에 슬라이스 치즈 올린 거는 해리만의 작지만 소소한 꿀팁이었습니다. <laughs> 자,
사랑! 핫도그 먹고 싶은 사랑!
<laughs>
<laughs>
핫도그에는 케첩이란 이런 조합을 누가 알아냈을까 진짜.
옛날 옛날 저게 조선시대, 고려시대, 신라시대를 지나서 맛잘알이.
핫도그 우리나라 음식이야?
<laughs>
마라 마라.
하돌돌 말아 로제 떡볶이.
먹어보자구.
미쳤어?
먹어봐. 굉장히 맛있다.
여러분 기본적으로 안에 분모자랑 소세지랑 이렇게 밀떡이 들어있어요. 저는 저 분모자 좋아하니까 분모자 한번 먹어볼래요. 아, 마라의 향신료가 강하네 좀.
아 그래? 나 좀 살짝 이런 말 하면 해리 기분 나쁠 줄 모르겠지만 먹는데 좀 화장품 맛이 나. 떡볶이 튀기 한번 가겠습니다.
떡치게?
안에 보면 모짜리가 생각보다 많이, 모짜리는 많이 없네.
여기 사진에는 엄청 많이 들은 것처럼 보여주더니 이 거짓말쟁이들아, 이렇게 거짓말로 장사하면 안 돼.
안돼. 과대 광고, 과대 포장 이러면 안 된다니까요. 이 핫도그 사회에도 철저하게 어른들의 사회가 들어가 있습니다. 권력, 과대 포장, 모짜렐라.
누구일까요?
어른들 문화가 지금 아이들 지금 학교 내에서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. 서열, 세력, 권력.
이건 다음에 한번 다시 사 먹을 것 같아.
맞아.
근데 모짜렐라 같은 경우에는 치즈만 있는 거 말고 치즈랑 소시지랑 같이 있는 버전도 있었으면 좋겠어.
아니 그니까 명랑핫도그 거기도 모짜렐라만 들은 것도 있잖아. 나는 모짜렐라만 있는 건 별로야.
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겠지.
나는 그러니까 나는 별로라고. 자, 우리가 오늘 곰표 핫도그랑 이 떡볶이 먹어봤잖아. 뭐가 제일 맛있었어?
난 기본 핫도그.
기본 핫도그?
응.
나도. <laughs> 나는 최고다.
<laughs> 뭐든지 기본이 다.
근데 이렇게 또 끝내긴 아쉽잖아. 핫도그로 할래? 곰표로 할래?
둘 다 싫어. <laughs> 그만하고 싶어.
자, 곰!
곰돌이 인형 있잖아.
표!
저 표시 좀 안 나게 잘 숨가라, 숨가라. 잘 숨가라. 도둑질하는 장면입니다. 꼼!
こんばんは。はい。私は AV 배우ですよ. 저희는 그러면 다음에는 더 맛있는 먹방과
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
여러분들 그럼
잠깐! 좋아요와 알림 설정.
구독, 알림 설정, 옹에 옹에 안녕.
웅해 웅해.